예, 부총장님. 최도랑이 낫죠.
아,
아! 아, 자, 타임. 아니, 아, 진짜로 쌤. 아니.
아니 뭐 도랑이 넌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저 찐따 싫어해요.
으아오어아님 별풍선.
우선 밥 먹을게요.
맛있는 거 못 먹여가지고 어, 죄송해요.
밥 먹읍시다. 밥 먹읍시다.
뭐가 없어.
밥 잘
나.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호준쌤 이상형이 뭐예요?
음, 마른 사람.
네?
철구는 씨에이 드럼님 별풍선 열 개 꿀꺽.
왜?
뚜뚜루뚜.
꽃은 물타기.
마른 사람 좋아해요?
응.
쳐다보지 마요. 왜요?
얼굴 작고 약간 윈터 닮은 사람 어때?
안 쳐다보고 있어요. 미안, 미안한데.
약간 연예인 닮은 사람.
음, 괜찮아.
쌤 얼굴 왜 빨개요?
응? 더워서 그래. 지금 내가 지금 계속 왔다 갔다 그랬잖아.
키키으.
쌤 머리 길러서 와요.
아!
어, 미안.
뭐야 그 의미는 뭐야?
아, 머리 존나 잘라야겠다 앞으로.
<laughs>
아, 머리 못 기르겠네 이제.
아니 그냥 머리 길러서 보자고. 한 보기만 하자고.
음.
<laughs>
근데 형님, 제가 만약에 방송을 계속하면 머리를 기를 수 있을까요? 존나 그게 그게 나 요즘 진짜 진지하게 밤 잠, 잠잘 때 고민했어.
삼생활님 별풍선 열 개 꿀꺽. 머리숱 개많네 부럽다.
내가 과연 방송을 계속하면 머리를 기를 수 있을까?
고도준 비응신 새끼 윈터랑 엮지 마라.
불가능이래.
도준이 이빨 부신다.
어?
어라, 야, 야, 오랜만에 맞는 말 했네. 괜찮네.
형님, 이런 탱커도 있어야 돼, 알죠?
팩트 도준이가 아까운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아, 아닌가? 나 그럼 진짜 그렇게 생각해 나.
고도준 이미 하두링이랑 자식 계획 다 세웠던데.
와대준이잖아요. 왁구대장.
쌤은, 쌤은 무슨 대학교에 자식 낳으려고 왔어요?
으아오어아님 별풍선 열 개.
뭔 소리야 씨발. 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지금 왕구가 취직.
아, 그럼 여기서 철기중대에서 제일 내 이상형이다 하는 사람 한 명만 뽑아봐요.
없어요.
아!
아니!
아!
말의 의미를 모르네.
아, 소리 존나 시끄러. 아이, 왜 그러세요?
그나마 철기중대에서 나 근데 내가 유부녀가 아니여. 나 나도 그게 껴.
아, 넌 없어 없어 필요 없어, 괜찮아.
아니 난 유부녀가 아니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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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유부녀야, 유부녀.
나도 솔 다 똑같은 똑같은 능력치야.
아니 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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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능력치 없어 그냥.
얼굴만 봤을 때. 아니 능력치야.
신하인 바카라왕님
아니야,
아, 그러니까 내가
별풍선 열 개
없어 없어 없어.
쌤 사귀고 싶다 이런 게 아니라 그래도 오, 이 사람은 내가 길 가다가,
꿀꺽. 흉이야 눈치 없냐? 이상형 너야.
그나마
그러니까 살짝 이런 느낌, 길 가다 봤으면 한 번쯤 다시 뒤돌아서 쳐다봤을 것 같은 사람 어때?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런 사람은 없는데. 아,
흰밥인다님 별풍선 열 개 꿀꺽.
아, 존나 찐특 씨뿔.
도준이 형 정말
아 존나
<laughs>
미안한데 너무
재미없어.
아, 찐특!
노잼이었어. 재미없어.
아 징배가 왜 나와? 이 씨발. 아유 진짜 선은 지키세요 형님들.
나도 너 싫어 개새끼야.
진짜
아,
신하인 투 밑줄 투님 별풍선 열 개 꿀꺽.
레미 언니가 언니도 오빠 싫대.
왜?
취소할게 도랑이가 모띠님 별풍선 열 개 꿀꺽.
쌤 왜 이렇게 땀을 왜 이렇게 흘려?
아, 존나 더워. 지금 왜 이렇게 더워?
징배가 아깝다.
아, 어?
아니 벌써 상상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다시 돌고 돌아 고도준 쌤한테
철구는 씨에이 드럼님
아 더워 씨발.
이제는 대답합시다.
별풍선 열 개 꿀꺽.
어?
누구예요?
징배 미친년 쥐새끼
뭘 누구야?
간 봅니다.
마냥 훔쳐보고 있네.
간 봐요. <laughs>
제가 막 대답을 바로 할 수 없는 게 찐따라서 그래요. 약간 그런 그런 거
그러면 생각할 시간 줄 테니까.
이 징배토님 별풍선 열 개 꿀꺽.
생각할 때마다 식은땀이 존나 나.
도랑이는?
진짜로.
도랑이는?
공화춘
조금 의외일 수 있는데 저는 건우 코치님이요.
신하인 천못
왜?
어, 우선은 건우 코치님 머리가 길어서 좋아요.
내일 도실개님 별풍선 열 개 꿀꺽.
장발.
도랑이한테 반했다면
아,
건우 코치님 장발이어서 좋고요. 그리고 저는 살짝 강아지상을 좋아해요. 근데 되게 강아지상이시거든요.
고도준 입술 내려서 불독상 만들지 마라.
나 불독 말고 불독은 싫어해.
저.
나는 말티즈상이 좋아. 씨발 불독은 싫어.
자, 이제 고도준 쌤.
저요?
아니 진짜 별거 아닌데 뭐 이렇게 생각이 깊어요.
그나마 한 명 집어?
예.
아, 그, 그, 그러니까 뒷글자 두 개만. 디, 디귿 리을.
비상 비상!
말 좀 해 슈페.
도링 언니 비상! 도링 언니 도망쳐!
땅콩이님
도링 언니 도망쳐!
여기까지 얘기했으면 많이 얘기했지. 아.
꾸부기님 별풍.
자리 비켜줘야 되나?
도준아 너 도링이랑 자녀계획 다 짜놓은 거. 고도준 전노잼 비응신 새끼 진짜 너는 유다영한테 카톡 보고 한다.
그래서 키는 얼마나 게 좋은데요?
<clears throat>
천해간지
키 작은 게 좋아요? 큰 게 좋아요?
스진 여채도랑님 별풍선 열 개 꿀꺽.
아니, 그건 키는 제 이상형에 아예 포함이 안 돼 있어요. 아예.
고도준 생긴 거답게 어장관리하네.
그럼 머리 긴 게 좋아요? 짧은 게 좋아요?
이상형 자체는 그냥 예쁜 사람이 좋은데.
천모띠님 별풍선 열 개 꿀꺽.
그, 똑같은
고등학교 때 만났으면 뒤졌어요, 쌤 아시죠?
이일공일이사님 별풍선 열 개 꿀꺽.
<laughs>
긴 머리보단 짧은 머리가 낫긴 하지.
고도준 중내 딱밤 한 대 치고 싶다.
어?
전화.
아!
야, 야, 잠깐만.
방금 말 들었어?
신하인 천모띠님 별풍 공화추나 살짝 비켜보자.
예, 부총장님.
아이 씨발 깡통 새끼야. 그 누구냐 씨발야.
예, 부총장님.
니가 누구 좋아 상관없어. 빨리 말해 이
최도랑이 낫죠.
결혼 축하드립니다. 아야, 아!
아, 저...
아, 자, 타임. 아니, 아, 진짜로 쌤.
<laughs>
아니, 오늘 결혼하신 분이 씨, 이렇게까지 연락와서 신경 쓰이게 하실 거예요?
아.
아, 난 진짜로. 아니,
아니 왜 근데 말 돌려 도랑아? 너가 일 순위라는데?
아니.
아니 뭐 도랑이 넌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저 찐따 싫어해요.
으아오어아님 별풍선 진작 말하던가 속 터져 뒤질 뻔했네.
어떡하실 거예요? 지금 사천 명 앞에서 지금 저한테,
신하인 투 밑줄 투님 별풍선 열 개 꿀꺽.
아니 그냥 얘기하라며 개새끼들아!
잘도준아 보다보다 부총장이 방송 달린다.
아, 씨발 더워 뒤지겠네.
사천 명 앞에서 저한테 이러시면 제가 어떡해요?
아 씨발 고바스
네?
김배구님 별풍선 열 개 꿀꺽.
됐네. 아,
사천 명 앞에서 제가 이러면 어떡하냐고요.
솔직히 고도준이 김 비구님 별풍선 열한 개 꿀꺽.
아 지금 존나 머리가 하얘. 지금 아무 생각이 안 나. 아 존나 어지러워.
어디가서 가발이나 사와.
쌤, 근데 저는요, 남자친구랑 맞담 안 하면 안
예.
달러돼지 달러님 별풍선 열 개 꿀꺽.
사귀는데 쌤 담배 필 수 있어요?
어?
보라줌대 마.
여기서 아니 이러면은 진짜
으아오어아님 별풍선 열 개 꿀. 건자냐 호자냐.
저는 맞담 안 하면 안 되는데 쌤 담배 안 피시는데 담배 필 수 있어요?
이일공일이사님 별풍선 열 개
담배 있냐?
<laughs>
꿀꺽. 면접 때처럼 다리 열 개 꿀꺽.
아니 담배 어, 씻고 걸고 가져올까요?
도랑아
왜 고돈수
아니야 아니야.
사랑해. 나 담배 펴.
오늘 첫 담인가?
펴 시바라.
아, 아니야 안 돼. 아.
최도랑 샹년아 도준이 여지 주지 말라고 저 새끼 밤새 니 생각만 한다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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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이미 애까지 나왔다니까.
뭔 개소리야. 넌 또 자꾸 옆에서 거들지 마.
도랑 님 별풍선 열 개 꿀꺽.
근데 내,
아니에요 형님들.
구십구 년 생팽구님 별풍선 열 개 꿀꺽.
근데 내 친구들 중에도 허준쌤 같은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 많아.
도랑 우결 가자앙아앙아.
살짝 뭐라 해야지? 순수미, 너드남, 너드남 좋아하는 사람 많아.
도랑님 별풍 공일이사님 별풍선 열 개 꿀꺽.
아, 짜증나. 눈 돌리지 마요, 내 쪽으로.
아니야 안 돌렸어 안 돌렸어
아, 진짜 개찐따같이
고도준
안 돌렸어
그러지
먹은 지
안 돌렸어 씨발 안 돌렸어.
말라고요! 아, 진짜 찐득이야. 짜증나, 진짜로.
멜리즘
아니 기다렸다 하면 되지.
존나 빠른데 너무 빠른데?
오.
Like smooth. What? Can you teach me how to Dougie? You know why? That super bumpin' and for you, you, you to back it up and dump it. They gon' be on you when they see you hit that Dougie ride. Ain't nobody fucking with my just do you.
아.
And I'ma do it all day.
이제 나오는 거 아니야?
Niggas love to hate.
안 나오네. 할...
아이,
어? 미친.
아, 왜 그래? 여기 아직 치과 안 걸었어. 어, 이거, 이거 해줘야 되나? 이거 동해, 동해물라
예? 아니요.
별풍선 열 개 꿀꺽.
백두산이 해줘야 되나? 아, 치과 안 걸었는데, 아.
안송이버섯님 별풍선 열 개 꿀꺽.
예.
고도랑 여르 풍선 열
쌤
예?
개 꿀꺽.
일어서 봐요.
아, 예.
쌤 왜 그렇게 일어나요?
일어나, 일어났어요. 예? 아, 일어났어.
아 짜증나 진짜로.
겨울 한국, 겨울 한국 치자.
존나 수치스러워.
아, 드립이야, 드립.
아이, 아직 좋을
예, 겨울 한국 빨리 틀어.
사인 삼오삼오님 별풍선 열 개
때네. 좋을 때야.
빨리, 이거 빨리 추고 마무리 짓자.
꿀꺽. 철의 의지를 이어받은 발기중대 고또진.